찬송으로 부르면 잘 하시는데 암송하시라 그러면 다 잊어버리시죠? 시편 23편은 우리가 외워야 될 말씀 중에 꼭 포함시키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일학교 때부터 우리가 외웠던 그런 말씀이고, 아마 신앙인이라면 평생을 살아가며 이 시편 23편 말씀을 수도 없이 읽고 암송하고 또 붓글씨 하는 분들은 붓글씨로 쓰기도 하고 그렇게 또 설교도 수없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 얘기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절대 잊어버리지 말아라. 여러분들이 시편 23편을 안 잊어버리면 시편 23편이 여러분의 인생을 축복의 인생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시편 23편 말씀 꼭 잊지 않고 기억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근데 오늘 시편 23편에 보니까 어떤 말이 나오는가 하면 부족함이라는 말이 나와요. 부족함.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부족함을 경험하시지 않습니까? 무슨 아주 현실적인 일로 100불만 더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이번에 100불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 오늘 100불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 집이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다. 14평 아파트에서 25평 갔는데 조금만 더 30평짜리 갔으면 좋겠다. 부족함이 느껴져요. 건강은 어떠세요? 내가 조금만 더 건강하면, 이번 여행 간다는데 내가 산에 올라갈 수 있을 만큼, 걸을 수 있을 만큼만 건강하면 좋겠다. 그래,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다. 부족함을 우리가 늘 경험하며 살죠. 이 세상에 부족함을 경험하지 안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오늘 여기 보니까 다윗은 왕인데도 부족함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다윗같이 왕좌에 앉아 있으면 뭐가 부족할까? 그럴 텐데 다윗은 그 왕위에 지금 있는데도 부족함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부족함 속에 살아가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 인간의 삶을 또 우리 인간의 심리를 많이 연구한 사람들이 심리학자들이죠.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우리 인간을 어떻게 파악하고 있는가 하면, 여러분도 아시는 에브람 메슬로라고 하는 분이 욕구이론이라는 것을 세웠어요. 인간을 깊이 관찰하는 중에 우리 인간들에게는 욕구, need가 있구나. 그거를 그분은 5단계의 need로 나눴어요. 제일 인간들이 느끼는 인구는 생리적 욕구다. 밥 먹고 잠자고 하는 그런 것들을 필요로 하죠. 아, 조금 더 잤으면 좋겠다. 조금 더 먹었으면, 배고프면 그런 욕구들이 있지요. 근데 그것이 채워졌다고 그러면은 욕구가 없어지냐? 그렇지 않고 그 다음에는 안전의 욕구가 필요로 되는 것이다. 좀 더 안전했으면. 그래서 오늘 실컷 먹었는데도 냉장고에다 둬야 되고 창고에다가 넣어둬야 안심이 되지, 오늘 잘 먹었다고 안심이 안 되는 거예요. 안전하질 않아요. 그러면 그렇게 안전장치를 다 해놨다고 욕구가 없냐? 그렇지 않다. 그 다음에는 사회적인 욕구, 그래서 자기가 어딘가에 소속되고 싶어하는, 사랑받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생기는 거죠. 그렇게 해서 쭉 5가지 욕구의 영역을 정하고, 한 욕구가 채워지더라도 그 다음에 또 부족함을 느끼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평생 부족함을 느끼며 사는 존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가 하면 또 심리학자 중에 애들러라고 하는 유명한 심리학자가 있어요. 이 심리학자는 우리 인간을 잘 살펴보면서 그 열등감 이론이라는 것을 세웠어요. 그건 뭔가면 어렸을 적에 우리가 다 열등하잖아요. 어른들보다 힘도 없고 큰아이보다 내가 약하고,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힘 있으면 좋을 텐데, 내가 어른이라면 막 내 마음대로 할 텐데. 어렸을 적에 그런 자기의 무력함을 경험하는 것이 결국 비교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열등감. 저 사람보다는 내가 약하다 하는 이런 열등감. 그것이 평생 사람들의 심리 속에 작용을 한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 inferiority complex라는 영어 표현을 쓰는데, 그 열등감 컴플렉스가 사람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관찰해 보시면 그런 부분들을 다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 인간은 항상 더 자기가 나아지기를 위한 동기로 인해서 내가 더 저 사람보다 힘이 세야 되는데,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영향력이 커야 되는데, 저 사람보다 내가 더 권세가 있어야 되는데, 늘 그게 이제 작용을 한다는 거지요. 그분은 그것이 삶의 뭐 원동력이 된다 그러기도 했어요. 인간의 과학기술이 발전할 때 언제 제일 많이 발전하는, 전쟁할 때 제일 많이 발전해요. 이겨야 되니까 막 어떻게 해서라도 만들어야 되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이 존재주의 심리학이라고 하는 또 이론이 있는데, 빅토 프랭클이라고 하는 의미요법을 개발하는 분이 대표적인 학자인데요. 우리 인간은 그런 뭐 물질적인 거 이런 거 다 채워져도 여전히 우리 인간에게는 부족함을 느끼게 된다. 그 삶의 의미와 목적이 우리 인간들에게는 있어야 되고 그걸 찾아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 인간은 늘 부족함을 느끼도록 되어 있다. 뭐 이런저런 이론 얘기 많이 하지만 결국 공통점은 뭐예요? 우리 인간은 부족함 속에 살아가는 존재다. 그래서 그 부족함을 해결하려고 인간들이 많은 노력, 수단 방법을 동원해서 애쓰고 있다 하는 거죠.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에 왜 내가 이렇게 오늘 또 힘쓰고 애쓰는가 살펴보면 금세 이분들의 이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다윗이 바로 그는 부족함, 내 인생의 부족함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대비시켜서 자기 인생을 보게 됩니다. 부족함. 근데 오늘 다윗은 지금 다른 심리학자들은 다 부족함이 있어서 이제 우리 삶의 동기부여가 된다 그런 표현을 썼는데, 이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부족함이 없는 인생. 모든 인간이 다 부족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고 그랬을까? 다윗은 도대체 무엇을 가졌기에 그런가? 에들러라고 하는 심리학자나 또는 여기 다른 여러 심리학 원리에서 말하는 그런 인간들의 부족함이 있는데 다윗은 어떻게 그거를 다 채워서 부족함이 없다고 그랬나? 오늘 시편 23편이 그 놀라운 비밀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부족함을 늘 느낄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그 모든 부족함을 완전하게 해결해 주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찾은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가 계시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다. 그 믿음 가지고는 안 돼요. 오늘 다윗이 가르쳐주는 것은 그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여호와 그 하나님이 누구라고요? 나의 목자다. 여기에 핵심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데도 그분하고 나하고 관계가 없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내 부족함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나의 목자, 내가 하나님과 정상적인 관계를 맺게 될 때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실존적인 부족함이 채워지는, 해결이 되는 그 축복을 지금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오늘 말씀에서 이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부족함이 없다, 자기의 삶의 고백으로 지금 이 표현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내가 부족함이 없다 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우리 삶의 인간이라는 존재의 현실, 실존에서 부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근데 창조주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을 때 그때만이 이런 모든 인간의 부족함이 해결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 속에서 우리는 몇 가지 다윗의 이 고백 시편 23편을 분석해 보며 다윗이 발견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다윗이 목자로 삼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그리고 어떻게 다윗은 하나님을 목자로 삼아 살 수 있었을까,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더 나누고 싶어요. 오늘 1절에 보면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다. 그 말은 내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 우주 만물만 만들어 놓으시고 세계 인류의 역사만 주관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만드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이 믿음의 축복이 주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너무너무 위대하신 분이니까 나 같은 사람 하나님이 뭐 어떻게 여기실까? 아니, 하나님이 온 우주만큼 여러분들을 귀하게 여기신다. 하나님이 저 태양이 없어질까 봐 독생자 보내서 예수님 죽게 하시지 않았어요. 여러분, 나 때문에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실 만큼 내게 관심이 있으시다. 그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삶에, 내 인생에 정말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어떤 문제, 어떤 일로 인하여 이제 나 혼자 이 문제를 다 해결해야 되는데 어떡하나, 막막하다. 혹시 그러시진 않습니까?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어요. 다윗은 그것을 믿었어요. 2절 3절에 보면 조금 표현을 달리해요. 나를 쉴만한 물가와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신다. 무엇을 상징하는 겁니까? 평안과 회복의 장소예요. 내 인생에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평안을 주시고 내 삶을 회복시키는 거기는 하나님 품이에요. 우리가 받은 상처, 우리가 힘든 모든 일들을 해결받고 내가 치유되고 회복되려면 병원만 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병원에 가서는 육신적인 질병은 고칠 수 있지만 영적인 면, 앞에서 심리학자들의 이론을 통해서 말씀드린 그 매슬로나 애들러 같은 사람들, 프랭클린이 지적하는 그런 해결은 못 보는 거예요. 제일 기본적인 생리적인 육체적인 이런 질병은 치유할 수 있지만 그런 의미의 삶을 통해서 얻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 올 때 진정한 회복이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될지, 내가 어디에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 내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건 병원에서 안 가르쳐줘요. 하나님만이 거기에 대한 답을 주시는 거죠. 4절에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죽음에 의해 사망의 골짜기. 금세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어요? 아, 내가 이제 죽겠구나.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아, 내가 죽을지도 몰라. 이런 경험 있으세요?
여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란 그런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계신데 하나님이 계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실 정말 사망의 골짜기를 우리가 언젠가 한번 지나야 되는데 그 사망의 골짜기를 지날 때 나와 함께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또 어떤 곳에라도 다 함께 갈 수 있는 친구가 있고 또 배우자가 있고 다 그래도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 때는 아무도 안 따라와요. 오직 하나님만 동행하신, 하나님만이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 때 우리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망의 골짜기를 지날 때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나와 같이 그 사망의 골짜기를 동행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죠. 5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원수 앞에서 상을 차려주신다. 은혜와 승리의 축복을 말씀하는 거예요. 현실적인 삶에서 더 깊은 의미로는 영적 전쟁 중에서 우리를 승리케 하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6절의 말씀이 아주 중요합니다. 6절의 말씀 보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의 집을 지금 다윗은 비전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여기서 살아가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의 집에서 내가 영원토록 살 것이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고 그 믿음이 다윗의 비전이 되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깨달은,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 진리가 여러분의 믿음의 내용이고 그 믿음이 여러분의 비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이 내가 앞으로 그렇게 될 것이다 하는 그 확신이 여러분들에게 들어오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살아있는 믿음이에요. 진짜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현실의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하고 승리케 해 주신 것입니다. 다윗이 바로 그런 믿음을 자기의 비전으로 삼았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여호와를 목자로 삼는 그런 삶을 오늘 내가 살 수 있느냐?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먼저 고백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께서 저의 목자이십니다. 오늘 또 하나님 목자 되어 주십시오. 그 말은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양이 되겠습니다.
그럼 그걸 조금 더 생각을 가지고 발전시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양이 되었다면 내 마음대로 가지 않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겠습니다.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3단계로 여러분의 기도가 발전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십니다. 이게 첫 번째 기도예요. 그 말을 뒤집으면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것을 아주 현실적으로 적용하면 하나님, 이제 제 생각대로 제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저는 살아갈게요. 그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하는 고백에 내 삶의 현실을 적용해요. 그것이 진짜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고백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 오늘 하나님 내 생각대로 안 하고 이 문제 제 마음대로 안 하고 이 일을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제가 따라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 고백이 나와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 고백이 여러분의 것이 된 것입니다. 이제 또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쉬고 싶을 때가 있죠. 회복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매일 우리가 여러 일을 만나며 스트레스를 받지요. 힘들지요. 그때 여러분, 쉴만한 물가가 여러분들한테는 꼭 필요한데 어떻게 쉴만한 물가로 여러분들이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이러이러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가까이 내게 계시다고 느껴지기 시작할 때 여러분들은 회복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멀리 멀리 계신 것 같다. 그러면 회복이 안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지금 내 문제 안에 들어오시고 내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주님이 지금 내 곁에 오셨구나. 지금 나를 다 보고 계시는구나. 이것이 여러분에게 상상력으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채워져야 돼요. 그래서 그 주님과 함께 하시고 있는 그 기분, 그것이 이루어져요. 여러분 친구 만나면 친구가 옆에 있다는 거 다 의식하지요? 여러분 집에서도 부부간에 함께 있으면 함께 있다는 것이 다 경험되지요? 주님이 와서 함께 있다고 하는 것이 그 삶 속에서 경험되셔야 돼요. 그때까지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생각하시는 거죠.
아주 좋은 방법은 시편 23편을 암송을 하세요. 그게 잘 안 되시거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여러분들이 마음이 복잡하고 산란해질 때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그 고백을 하며 주님을 생각해 보세요. 마치 화가들이 그림을 그리기 전에 미리 그림을 상상하듯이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여러분들이 한번 하실 수 있으면 글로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기도 제목으로 쓰는 거죠. 뭐 길게 이야기 전체를 써도 좋지만 그냥 한 줄, 한마디, 단어 하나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거기다가 적어 놓는 거죠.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인데 딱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것은 그 약속을 받은 사람이 약속을 안 잊어버려야 그 약속을 현실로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줬잖아요. 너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겠다. 근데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십니까? 안 이루십니까? 반드시 이루시죠. 근데 자꾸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죠? 그 약속을 잊어버려요. 여러분처럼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셔서 계속 하신 일이 뭐예요? 약속을 계속 다시 기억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아브라함이 알았습니다. 이제 안 잊어버리겠습니다. 아니, 또 뭔가 또 잊어버려. 하나님이 또 오셔가지고 내가 너 그때 약속한 거 기억하고 있냐? 반드시 내가 그 약속이 일어나면 아, 이제 그렇게 약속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정말 나중에 정말 안 잊어버리게 됐어요. 그 약속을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 기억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 구체적인 조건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 약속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기 위해서 적어놓기도 하시고 계속 기도에 반복적으로 그 말씀을 드리기도 하시고 여러분들이 혼잣말로 하나님 내게 이 일을 이렇게 해 주실 거야 그렇게 선포하시기도 하시고 간증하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여기 다윗의 마지막은 고백입니다. 영원히 하나님의 집에서 살리로다. 자기 결단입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현재의 삶에서 연습하는 일이 뭔가 하면 예배 드리는 일이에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열심히 예배 연습이 잘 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서도 잘 살 것 같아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과 영원히 같이 있고 영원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인데, 그걸 미리 이 땅에서 우리가 실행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하는 이 고백 안에 여러분의 예배 계획이 세워지시길 바랍니다. 나는 이렇게 이렇게 예배 생활을 할 거야. 영원히 하나님 집에서 살아가는 그 비전을 갖고 오늘 현실의 삶에서 예배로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는 삶의 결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영원히 하나님의 집에 살리로다. 이 땅에서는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 없이도 살다가 나중에 언젠가 죽으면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리로다. 그것이 아니에요. 앞으로 하나님과 영원히 살 그 나라의 축복을 오늘 현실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그 축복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그 축복은 먼 훗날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먼 훗날 이루어질 그 축복이 지금 내 현실의 삶에 와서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지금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이 내 예배를 받으시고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내가 너를, 내 형편을 다 안다, 내가 이루리라 하는 그 음성을 여러분들이 예배 때마다 들으셔야 돼요. 다윗은 그러했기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